코로나 추경안 규모가 늘어나면서 홍남기 부총리가 재정 건전성을 이유로 난색을 표했고 이해찬 민주당 대표는 격노했다는 소식 어제 전해드렸는데요. 거취 논란에 어젯밤 홍 부총리가 작심한 듯 글을 올렸습니다. 나중엔 대통령까지 나서야 했는데 자세한 소식 정성진 기자가 보도합니다.
홍남기 부총리는 어제 저녁 참모들의 만류에도 밤 열 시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글을 올리겠다고 예고까지 했습니다. 추경 규모 확대를 놓고 이해찬 민주당 대표와 빚은 갈등이 거취 문제로 번지던 상황이었습니다. 홍 부총리는 위기를 극복하려 사투 중인데 거취 논란이라며 자리에 연연해야 하는 사람으로 비춰질까 걱정이라고 답답한 심경을 드러냈습니다. 또 추경 규모는 재정 건전성과 여력 등을 감안해 감당할 수 있는 수준에서 하겠다며 눈 덮인 들판을 지나갈 때 모름지기 함부로 걷지 말라는 서산대사의 답설야중거 시구를 인용하며 현 상황을 대하는 비장함도 풍겼습니다. 관가에선 예스맨이라는 비판까지 받았던 홍 부총리가 여당에 각을 세운 거라는 해석이 나왔습니다. 이해찬 민주당 대표도 압박을 늦추지 않았습니다.
과감하고 신속한 재정 투입이 필요합니다. 국민을 위해 재정이 있는 곳이고 경제가 살아야 재정 건전성도 유지할 수 있습니다.
하지만 비상한 시국에 당정 갈등만 커지는 모양새에 대통령이 나서 봉합해야 했습니다.
문 대통령은 홍남기 부총리에게 지금까지도 잘해왔으니 앞으로도 잘해달라고 당부했고.
경제 위기 상황에서 여당 대표와 경제수장의 엇박자와 감정 싸움이 국민 불안감만 가중시켰다는 비판이 적지 않습니다. 에스비에스 정성진입니다.